일단은 집합 자체를 얘기할 때 x에서 y로 간다 이걸 봐야 하거든.
네. 네.
집합 x에서 y로 가는데 중요한 게 함수가 됐다고 했거든.
네.
그러면 일단 x라는 것 자체를 얘기하면 마이너스 1, 0, 1일 거고 y라는 것이 1, 그 다음에 2, 3 이렇게 가서 간다라고 하거든.
네.
그러니까 얘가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하나씩만 가져야 돼.
네.
그런데 요거 그래프가 나왔단 말이야. 근데 하나씩 되면 뭐 이렇게 중복되면 안 되지.
네.
그러면 얘가 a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이제 하나씩 생각해 보자라는 거지. 어떤 걸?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.
네.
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값은 얘 같은 경우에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플러스 2로 1이라고 나와.
네.
얘는 생각할 필요 없이 벌써 1로 간 거야.
네.
그 다음에 0이라는 걸 집어넣었다 해보자. 여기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얘는 2로 간다라고 해서 정해졌어.
네.
그럼 이제 1을 한번 넣어보자라는 거지. 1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a 플러스 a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 2a 플러스 3이 되거든.
네.
다행히 얘 같은 경우에 그럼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되는 거야. 1로 갔을 때.
네.
즉 2a 플러스 3이 1일 때. 됐죠?
네.
그 다음 또 어떤 거 2일 때. 즉 2a 플러스 3이 2일 때.
아,
또 2a 1에 얘가 얼마? 2a 플러스 3이 3일 때.
네.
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지.
네.
하나씩 좀 정리를 하자면 a라는 것이 마이너스 1일 거고 a라는 건 마 2분의 1일 거고 a라는 것이 0일 거라고 나오게 되지.
네.
자, 근데 여기에서 모든 상수 a의 합을 구하시라고 했죠. 다 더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다.
네. 마이너스.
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.
네.
그러니까